요즘엔 밴쿠버가 맨날 비가 와가지고 매일매일이 비예요.
바쁠 때는 어떻게든 시간을 쪼개서라도 운동을 하더니 지금은 시간도 많은데 운동할 시간은 내주기 싫다. 바쁠 땐 사무실에 앉아 창밖 화창한 오후 거리 걷는 사람들을 부러워하더니 이제는 기미 생길까봐 나가기 싫다. 진짜 시간이 없어 못하는 게 아니었다. 움직일 마음이 없던가 아니면 이 시간이 무한하다고 생각하고 언제든지 할 수 있다라고 착각하기 때문이다.
오늘은 다리 세일하길래 사왔어요. 사과 2개, 양파 하나, 청경채, 버섯, 그리고 아보카도 하나 남아서 다시 한 봉지 사왔어요. 그래서 총 지출 16불, 17불 정도 했어요. 이렇게 보니까 양파가 하나에 1불인데 만약에 이렇게 망으로 들은 거 사면은 2불 안 되게 해서 여러 개 살 수 있거든요. 근데 저는 이거 하나 가지고 한 일주일 먹기 때문에 괜히 많이 사서 곰팡이 나는 걱정하는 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하나 1불짜리 사는 게 더 좋아요. 아참, 그리고 plantain chips 맨날 가는 김에 그냥 하나 사요. 이런 거 만질 때는 일회용 장갑 있으면 좋은데. 닭다리 3조각 있었는데 한 조각은 신선해 보이지 않아가지고 버렸어요.
간이 하나도 안 돼서 소금하고 후추 찍어 먹으려고 만들었어요. 맛있겠다.
닭죽 먹고 남은 게 있어가지고 야채들을 섞어서 야채죽 만들어 먹으려고요.
야채 넣으니까 더 맛있어요.
오늘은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지만 계란하고 소세지, 아보카도, 오이랑 같이 밥하고 같이 먹을 거예요.
좀 조합이 이상하지만 쌀밥하고 같이 먹으려고요. 음식을 예쁘게 하려면 <clears throat> 시간이 걸려요. 근데 저는 배가 고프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대충대충 빨리 해요. 이거는 주말 아침.